자, 오늘은 폴드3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박스를 보시면 폴드2보다 부피가 반으로 줄었습니다. 아마 충전기하고 이어폰이 없는 것 같은데 폴드2에서는 충전기하고 이어폰이 제공됐습니다. 제가 실을 좀 뜯어놨었는데 열어볼까요? 잘 안 나와. 자, 폴드가 있고 없어요. 끝. 너무 안 돼. 200만원짜리 치고. 그러면 이건 색깔은 블랙이에요. 블랙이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무광이고 뒷부분 액정 부분입니다. 액정 부분은 가운데 주름이 폴드2보다 엄청 개선됐어요. 이 UDC 보이고요. 켜볼까요? 보통 사용하실 때 접히는 부분 때문에 좀 불편하지 않냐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동영상 볼 때하고 멀티태스킹 할 때.
접근성 모드를 켜려면 신호음이 들릴 때까지 접근성 모드를 켜려면 신호음이 들릴 때까지 두 손가락으로 화면을 누르세요.
힌지 부분은 유광이고요. 금속 부분 같은데
음성 안내 지원 사용. 음성 안내 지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성 안내 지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카메라 부분이 사각이었는데 지금 긴 타원으로 바뀌었죠?
5페이지 중 1페이지. 음성 안내 지원은 화면을 보기 어려운 상황 또는 사용자를 위해 제 뒤로 가기, 내비게이션, 닫기 버튼, 닫기 버튼.
오, 어떻게 끄는 거야?
뒤.
토크백이 켜져 있어요.
닫기 버튼. 음성 안내 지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성 안내 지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 다음 버튼. 닫기. 가이드를 닫으시겠. 닫기 버튼. 활성화하려면 닫기 버튼. 닫기. 닫기 버튼. 닫기 버튼. 가이드 계속. 닫기. 뒤로 가기.
뭐죠? 다시 찍어야 되나?
음성 안내. 삼성 설정. 취소. 전원 끄기. 전원 끄기. 활성.
아, 이 두 부분을 동시에 눌러.
음성 안내 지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뒤로 가기. 접근성 볼륨의 45%로 설정되었습니다. 활성화하려면
아,
전원 끄기. 활성화하려면
폴드 2 할 때도 이런 적이 있었는데
전원 취소. 활성화하려면 취소.
토크백이 뭔가요?
전원 끄기. 전원 끄기.
잠시만요.
활성.